여러분, 이거 청소하실 때 이제부터는 손 안 대고 청소하실 수 있게 됩니다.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요? 이 영상 삼 분 안에 끝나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준비하실 건 과탄산소다와 끓인 물, 이렇게 두 가지만 준비하시면 끝납니다. 먼저 배수구를 열고 그 안에 과탄산소다를 들이부으세요. 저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조금 오버해서 넣고 있지만 여러분은 지금 이것보다 반 정도만 넣으셔도 충분합니다. 그렇게 붓고 난 후에는 끓인 물을 부으시는데 한 번에 다 부으시지 말고 이렇게 조금씩 나눠서 부으세요. 한 차례 붓고 나면 끓인 물이 과탄산소다와 만나서 부글부글 기포가 올라오거든요. 그렇게 한 삼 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또 한 번 끓인 물을 부으시고 또 삼 분 후에 또 부으시면서 물을 다 붓고 나면 또 삼 분, 그렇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부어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경과됐으면 이제 샤워기로 뿌려주시면 돼요. 보이시나요? 아까랑 벌써 차이가 보이기 시작하죠? 샤워기 수압을 엄청 약하게 했는데도 어렵지 않게 잔여물들이 닦여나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과탄산소다와 뜨거운 물이 만나면 기포가 생기면서 거품들이 내부 안에서 차오릅니다. 그러면서 내부에 덕지덕지 묻은 때들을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주거든요. 그렇게 야들야들해진 때들을 샤워기로 물만 뿌려주면 그냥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벗겨지고 분리되는 걸 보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뭐 걸레, 행주, 칫솔, 수세미 이런 거 없어도 그냥 물만으로 다 닦여져 나갑니다. 내부도 한번 보시면 정말 물만 뿌려서 헹궈낸 게 전부인데도 깨끗하죠. 주의하실 점은 과탄산소다와 뜨거운 물을 사용하실 때 기관지에 안 좋은 기체가 생겨난다고 하니까 가능하시면 낮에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상황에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